네, 다음은 우리 다빈이인데요. <laughs> 다빈이는, 어, 많은 아주 자잘한 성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는 동안. 처음에 그 캠프를 하고 캠프도 하, 캠프도 사서 선생님이 꼭 한번 해봐라. 별로 <laughs> 생각이 없는데 꼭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억지로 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자 이제 이거 억지로 했으니까 이제 그만해야지 <laughs> 이러고 있는데, 어, 제가 보니까 캠프를 하고 나서 혼자서, 이게 지금 교회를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혼자서 그 성경을 이렇게 매핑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laughs> 잘하면서 그래서 한번 제가 해봐라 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 본인이 하면서 느꼈던 것들이 있겠죠. 네, 우리 다빈이는 그 육 학년 이 학기 교과인가요? 네, 국어 교과에 적용을 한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높은 학년이기 때문에 <laughs> 네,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승준이는 좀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주제를 파악해 가는 그 과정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 지금 다빈이가 이야기해 줄 거는 주제를 파악해 가는 그 전 단계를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 다빈이를, 다빈이 앞으로 나와서 국어 교과 설계에 대한 내용을 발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어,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무초 터닝포인트 팀 육 학년 정다빈이라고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저는 오늘 단락설계를 할 건데 그 단락설계 전과정, 문장 요약부터 주제 찾기 그리고 단락설계까지 하, 할 건데요. 일단 먼저 문장 요약, 저는 육 학년 이 학기 지문 수박돌이라는 지문을 가지고 어, 단락 설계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문장 요약은 먼저 한 문장 한 문장을 제목형으로 바꿔야 해요. 제목형 한 문장을 제목형으로 바꾸고 또 한 문장을 제목형으로 바꾸는데 그 첫 번째 문장을 제목형으로 바꾼 첫 번째 문장을 두 번째 문장과 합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세 번째 문장과 합치고 그 합친 문장을 네 번째 문장과 합치고 합친 문장 다섯 번째 문장과 합쳐서 어, 이렇게 문장 요약이 된 거예요. 그 문장 요약이 되고 이 문장 요약이 된 가지고 이거를 <clears throat> 다 이렇게 해서 주제로 정했는데요. 주제는 먼저 첫 번째로 주어와 동사 그리고 그 궁금한 것 순서대로 이렇게 찾는 것입니다. 그 <clears throat> 그리고 단락 설계는 먼저 저는 이 글에서 수박돌이가 수박돌이가 이 글에서 어, 위기에 이렇게 빠지게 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전체 제목이 위기에서 벗어난 수박돌이라고 생각.
아, 그거를 닫고, 원래 한 거니까 닫고 직접 한번 해보세요.
단락 설계로는 제가, 제가 전체 제목으로는 위기에서 벗어난 수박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저는 세 가지 상황으로 구성을 해볼 건데요. 먼저 길을 잃고 잠이 들고 말았어요 해서 길 잃고 잠들은 수박돌이로 첫 번째 상황을 하고, 그다음 두 번째 상황으로는 어, 거인에게 붙잡혀서 위기에 빠지게 되는, 그래서 위기에 빠진 수박돌이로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상황으로는 어, 거인의 싹싹이로 목숨을 살려달라고 해서 문제를 자기가 죽으려고 했는데 문제를 해결해서 저는 문제를 해결한 수박돌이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구성에서 나눠볼 건데요. 길 잃고 잠드는 수박돌이에서 첫 번째는 길을 잃고 잃었으니까 길 잃은 수박돌이와 잠드는 수박돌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위기에 빠진 수박돌이에서는 이 지문에서 거인에게 붙잡혀 버렸어요. 수박돌이가. 그래서 거인에게 붙잡혀서 붙잡힌 수박돌이로 나누고, 그냥 거인에게 붙잡혔으니까 위기에 빠진 수박돌이로 그냥 나누려고 합니다. 그 다음 문제를 해결한 수박돌이는 거인에게 목숨을 살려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요청한 수박돌이와 이 말로 그 문제를 해결했으니까 문제를 해결한 수박돌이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렇게 저는 간단하게 세 가지 상황을 구성을 해갖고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단락 설계는 이렇게 했고요. 저는 사회 교과 설계를 했었어요. 근데 시간 관계상 이렇게 아까 앞에서 과학 설계를, 어, 요약 설계를 했던 것처럼 저도 사회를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학습, 저의 학습 소감은 얼마따나 저는, 어, 별로 이렇게 공부해야 하니까 참여하고 싶진 않았어요. <laughs> 아, 근데, 아니, 근데, <laughs> 음, 하고 싶진 않았는데, 이거를 하고 나서, 어, 되게 이거를 다른 사람은 못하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뽑혀서 한 거니까, 어, 좀 약간 특별하다는 생각과 이거를 할 수 있고, 해서 보람도 느끼게 됐고요. 이걸 하면서 타자가 늘어서 제가 학교에 은장도 받게 되고, 이런 성과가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저를 한층 더 성장시켜준 게 아닐까 생각되고, 앞으로의 다짐은 중학교 가서도 그 쓰리키를 적용하여 공부를 하면은 좋겠다고 해서 앞으로의 다짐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바-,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실시간으로 하는 게 굉장히 떨려요. 그쵸? 음, 막 머리가 하얗게 되거든요. 어, 어른들도 하기 힘든데 뭐 고난이도의 것을 초등학생들이 한 걸 굉장히, 어, 대단하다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어, 우리 다빈이가 이제 졸업을 했는데 지금 뭐 사회교과도 보니까 그냥 해봐라고 했는데 또 한 권을 다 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역시, 어, 고학년들이 이게 어쩜 이렇게 스스로 적용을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렇게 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